자, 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 그 선생님이 어, 온라인 수업이 끝날 줄 알고 마무리를 지었는데 예, 일주일 더 연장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에 대해서 한번 보- 알아보도록 하고 음, 자료 수집 방법 예, 뭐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일 번 보면은 어, 십팔 년도 구월 모의평가 문제입니다. 어, 지문 한번 읽어보면서 분석을 하자면 연구자 갑은 주변에 방관자들이 있으면 곤경에 처한 사람이 낯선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줄어든다는 방관자 효과를 검증하기 위한 연구에 착수했다. 어, 그런데 이는 지문 읽을 때 어, 이런 내용 그냥 좀 분석해 놓으면 좋죠. 방관자들이 있으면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줄어든다. 즉 무슨 말이냐니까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 누군가에게 도움을 구할 때는 어, 그냥 길에 있는 사람한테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특정한 사람을 지목하면 됩니다. 손가락으로 지목해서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사람은 방관자가 될 수 없죠. 자신을 지목했으니까. 어, 뭐 그런 효과가 있다는 건데 어쨌든 어, 우선 갑은 접이식 커튼을 쳐서 보이지 않지만 소리는 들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자료를 얻기 위해서 인위적인 환경을 만들어 버렸죠. 자, 우리 실험법이라는 것을 대충 가만 눈치를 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연구 대상자들에게 의자에 오르다 떨어져 도움을 청하는 노인의 녹음된 비명을 듣게 하였습니다. 어, 연구 대상자들은 두 집단으로 구분하였는데 한 연구 조건에서는 연구 대상자만 있게 했고 다른 연구 조건에서는 의도적으로 노인의 비명에 반응하지 않도록 연구자와 공모한 방관자들을 연구 대상자와 함께 있게 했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 연구 조건에서는 연구 대상자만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조치를 취하지 않았죠. 예, 자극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극이 없는 통제된 집단이다. 통제 집단. 다른 연구 조건에서는 의도적으로 노인의 비명에 반응하지 않도록 연구자와 공모한 방관자들을 함께 뒀습니다. 그러니까 인위적인 조작을 가한 거죠. 그래서 자극을 가했다고 해서 어떤 특정한 자극을 가한 집단이다 해서 실험 집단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방관자들의 존재 여부에 따른 반응을 비교한 결과 예, 나홀로 조건에서는 연구 대상자의 칠십 퍼센트가 도움을 주려 한 반면 방관자 조건, 나홀로 조건에서 연구 대상자가 아까 통제 집단이었죠. 방관자 조건, 예, 아까 밑에 음, 이 번에 해당하는 다른 연구 조건이죠. 방관자들과 함께 있게 한 실험 집단이죠. 이십 퍼센트만이 도움을 주라 했다. 그러니까 실험이 이제 검증된 거죠. 예, 실험을 통해서 자기 어떤 가설이 검증된 겁니다. 어, 자, 뭐 문제를 바로 볼까요? 기역은 실험 집단, 니은은 통제 집단에 해당한다. 기역은 아까 뭐라 했습니까? 통제 집단, 어, 니은이 아까 실험 집단이었죠. 그래서 기역은 틀렸고요. 이 번 니은에 보니까 디귿은 독립변인에 해당한다. 방관자들의 존재 여부. 한쪽에는 방관자들을 집어했고 한쪽에는 집어했지 않았습니다. 독립변인이 뭡니까? 예, 어떤 원인이 되는 것이죠. 이 독립변인에 의해서 뭐가 발생합니까? 종속변인이 있죠. 어떤 결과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가설을 봤을 때 어떠한 조치를 취해줘서 자극을 주는 게 바로 독립변인이 되고요. 그러한 자극이나 조치에 의해서 어, 결과가 나타나는 것이 바로 종속변인에 해당합니다. 방관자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사람들이 도움을 주냐 안 주냐죠. 그래서 방관자들의 존재 여부가 독립변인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디귿에 보니까 실제성이 높은 현장 자료를 얻기 위한 어떤 자료 수집 방법은 참여 관찰법이죠. 실제성. 그러니까 실제성이란 것은 생생하게 살아있는, 예, 그러한 자료를 우리가 실제성이 있는 자료라고 합니다. 그런 자료를 얻으려면 참여 관찰법이 되고요. 실제성은 실험법에서는 굉장히 떨어지겠죠. 왜? 인위적인 조작을 가해서 실험을 한 결과물입니다. 어, 이런 실험을 하지 않았더라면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어, 실험 상태에서 자료를 수집한 거기 때문에 실제성은 굉장히 떨어집니다. 살아있는 자료를 할 수 없죠. 조작된 자료입니다. 자, 그래서 위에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했는데, 음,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일 위로 가면 갈수록 뭐가 높아지냐 하니까 실제성이 높아지겠죠. 일로 가면 갈수록 뭡니까? 인위적입니다. 구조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어떤 구조적으로 짜여진 환경에서 자료를 수집했느냐 아니면 생생한 살아있는 정보냐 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구분해 놔야 됩니다. 면접은 참여 관찰법보다는 실제성이 떨어지죠. 왜? 면접 설문지를 가지고 하니까요. 그리고 어떤 짜여진 각본대로 면접할 수도 있죠. 음, 질문지법은 실험법보다는 인위적 구조적이 좀 떨어집니다. 왜? 질문지를 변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험법은 말 그대로 실험입니다. 인위적인 환경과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자료를 얻는 거기 때문에 가장 인위적이고 구조적입니다. 실제성이 가장 떨어진다 볼 수 있습니다. 리을에 보니까 연구자가 설정한 상황을 바탕으로 연구 대상자를 관찰하는 자료 수집 방법이다. 실험법이죠. 예.
음, 자, 다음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육 번 문제. 예, 모의평가 문제인데 뭐 이런, 이런 문제 여러분들 많이 풀어봤을 겁니다. 근데 음, 선생님이 이 문제를 가져온 이유는 요 지문 한번 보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여성의 근대 학교 진학률과 취업률, 직업 분포를 조사하여 당시 여성의 교육 수준과 사회적 지위 변화 사이의 상관관계를 분석하려고 한다. 교육 수준과 사회적 지위의 상관관계. 어, 여러분들 상관관계 분석한 거는 거의 백 퍼센트 다 뭡니까? 양적 연구라고 보면 됩니다. A와 B의 상관, 상관관계. 그래서 선생님 상관관계 있는 데다가 별표를 쳐놨죠. 상관관계라 하면 대부분 다 예, 양적 연구라고 보면 됩니다. 나를 보니까 천구백이십 년대 소설의 이면에 담긴, 예, 이게 핵심이죠. 여러분들 문제 풀 때 이면에 담긴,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이면입니다. 이면. 그러니까 내부적인 걸 분석해야 된다는 거죠. 질적 연구입니다. 근데 뒤에도 단서가 있죠. 자아정체감을 해석했다. 예, 질적 연구를 다른 말로 해석적 연구 이렇게도 표현하죠. 마지막 줄에 심층적으로 이해한다 의미를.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일 번 선지 보겠습니다. 직관적 통찰. 예, 질적 연구죠. 음, 이번에 연역적 과정을 통해서, 연역적 과정이라는 것은 양적 연구입니다. 어, 여러분들 배웠겠지만 어, 질적 연구와 양적 연구에 대해서 한번 선생님 정리를 해볼, 어, 아니죠. 연역적 과정과 귀납적 과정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연역적 과정, 귀납적 과정. 연역적 과정이라는 것은 어떠한 에, 주제나 또는 결론을 내려놓고 그 결론을 예, 뒷받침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검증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실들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게 연역적 과정이에요. 귀납적 과정은 다양한 사실들인데 그 사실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주제나 결론에 도달하는 게 귀납적인 과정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음, 사람은 죽는다. 예, 모두 다이한다. 왜? 부처도 죽었고 예수도 죽었고 공자도 죽었다. 그러므로 사람은 죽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사람은 죽는다라는 결론을 먼저 내려놓고 자기의 결론을 검증하기 위해서 사실들을 가지고 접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양적 연구에서 이렇게 많이 하죠. 뭡니까? 가설이라 하죠.
게임을 많이 하면 성적이 떨어진다. 결론을 내놨죠. 가설로, 잠정적 결론. 그걸 검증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정말 게임 많이 하면 성적 떨어질까? 다양한 사실들로 검증하는 거죠. 귀납적인 방법은 어떤 방법입니까? 공자도 죽었다, 예수도 죽었다, 부처도 죽었다. 어, 다 죽네. 그러니까 사람은 죽는다. 예, 이래 가는 게 귀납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사람들하고 상담을 할 때 그렇죠. 이 사람하고 상담을 해보니까 이런 자료도 수집되고 저런 자료도 수집되고 이런 자료도 수집된다. 그 결과 뭡니까? 아, 얘의 심리 상태는 이런 것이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죠. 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연역적은 양적 연구, 귀납적은 질적 연구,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 연역적 과정을 통해 도출한다. 이건 양적 연구에 해당하는 겁니다. 경험적 자료의 분석을 통한 일반화가 용이하다. 둘 다 경험적 자료를 분석하는데 일반화가 용이한 건 뭡니까? 양적 연구죠. 양적 연구의 목적이 바로 뭡니까? 일반화에 있습니다. 사 번에 연구자의 주관이 개입되는 것을 통제한다. 연구자 주관이 개입이 잘 되는 게 뭡니까? 질적 연구죠. 그것을 어, 통제하는 건 뭡니까? 양적 연구겠죠. 방법론적 이원론, 일원론. 예, 이원론은 뭡니까? 질적 연구. 일원론은 양적 연구. 여러분들 이미 뭐 예, 일 학, 일 학년, 이 학년 때 다 배워서 알고 있을 겁니다. 자, 예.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십 번 문제를 풀이하는 게 아니고 그 십 번 문제 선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연구 대상자의 일 번에 보니까 주관적 상황 인식을 중시하는가? 예, 주관적 상황 인식이라고 했으니까 주관적인 거죠. 바로 질적 연구, 내면, 예, 주관적 상황 인식. 그 다음에 이 번에 보니까 직관적 통찰과 감정이입적 이해, 예, 질적 연구죠. 삼 번에 경험적 자료를 바탕으로 연구를 진행하는가? 이미 어, 수능 기출문제라든가 이비에스 수능 특강에 많이 등장했죠. 이 선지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경험적 자료를 바탕으로 연구 진행하는 것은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 둘 다에 해당합니다. 사 번에 보니까 변수와 변수 간의 관계 파악을 목적으로 한다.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다시피 변수와 변수 간의 관계, 이걸 우리가 뭐라 했습니까? 상관관계. 상관관계 분석하는 것은 양적 연구. 사회문화 현상을 행위자의 동기나 가치와 엄격하게 분리하는 것. 요 오 번 선지 굉장히 중요하죠. 중요합니다. 행위자의 동기나 가치와 엄격히 분리하는 겁니다. 왜? 객관적으로 연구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어떤 사람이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근데 그 사람의 행동을 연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 사람의 동기와 가치를 갖다가 따로 떨어뜨려 놓고 따로 해석하는 거죠. 그러니까 뭡니까? 객관적으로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의 가치를 분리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적 연구에 해당하는 거겠죠.
자, 요런 선지 같은 거 보고 여러분들이 양적인지 질적인지 분석하는 거 중요합니다. 자, 좀에 넘어와 갖고, 예, 십육 번 문제, 십칠 년도 수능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의 친구관계와 비행간 인간관계를 연구 주제로 해서, 예, 연구 주제죠. 음, 선택한 값은 비행 친구와 교제가 많을수록 비행 경험이 많아진다. 가설입니다. 양적 연구죠. 가설을 이미 잡아놓고 왔으니까 양적 연구. 자, 연역적 과정입니다. 가설을 잡아놓고 가설을 검증하는 과정이니까 연역적 연구라고 볼 수 있겠죠. 연역적 연구. 자, 비행 친구와 교제가 많을수록, 그러니까 비, 비행 친구, 나쁜 불량한 친구들과 교제하는 것, 즉 이게 뭡니까? 원인이 되겠죠. 독립변인입니다. 독립변인. 쌤 독이라고 적어놨죠. 비행 경험이 많아진다. 결과죠, 결과. 이러한 비행, 나쁜 친구들과의 교제가 나쁜 경험을 많이 쌓게 한다. 결과죠. 종속 변인입니다. 비행 경험이 종속 변인입니다. 비행 경험이 많을수록 비행 친구와의 교제가 많아진다라는 다른 가설을 또 세웠습니다. 비행 경험이 많을수록, 예, 이거는 정반대의 가설이죠. 아까 위에의 가설과 정반대의 가설입니다. 비행 경험이 많아질수록, 그럼 앞에 비행 경험이 뭐가 됩니까? 독립변인. 비행 친구와의 교제가 많아진다. 종속변인. 비행 친구와의 교제가 종속변인. 딱 두 가지가, 여기 일 번 가설, 이 번 가설인데, 에, 종속변인과 독립변인이 반대로 돼버렸죠. 갑은 전국의 고등학생 중, 예, 그럼 여기에서 전국의 고등학생, 즉 고등학생이 뭐가 됩니까? 모집단이 되죠. 모집단. 근데 도시지역 남학생 오백 명과 농촌지역 여학생 오백 명을 무작위로 추출했습니다. 이게 뭡니까? 표본 집단. 모집단과 표본 집단으로 나눴습니다. 근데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둬야 되는 것은 이 표본 집단은 모집단을 대표하는데 무리가 있죠. 왜? 어, 일단 도시지역 남학생 오백 명, 도시지역 여학생의 어떤, 어떤 그 비행과 관련된 것은 조사할 수가 없습니다. 농촌 지역의 남학생의 어떤 것은 대표할 수 없고요. 그러니까 이것은 표본 집단의 대표성이 떨어진다. 예. 골고루 해야 되죠. 골고루 표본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기 때문에 대표성이 떨어진다랑 하나 잡고 넘어가고요. 자신의 비행 횟수, 비행 경험이 있는 친구 수 등을 포함하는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설문조사 실시, 질문지법, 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 질문지법입니다. 분석 결과 두 가설 중에 후자를 수용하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디귿과 리을은 모두 실험 집단이다. 땡이죠. 실험 집단, 통제 집단이 나온다는 말은 실험법인데 일단 실험법이 아니죠. 질문지법입니다. 이 번에 보니까 미음을 알아보기 위해 예, 자신의 비행 횟수 수집한 자료는 이 차 자료다. 근데 이 차 자료가 뭡니까? 일 차 자료는 뭡니까? 일 차 자료는 예, 앞에서 한번 언급했겠지만 앞에서 한번 언급했습니다. 일 차 자료는 연구자가 직접 수집한 자료다. 그러면 이 차 자료는 뭡니까? 일 차 자료를 가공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음, 이 자료는 무슨 자료가 되겠습니까? 미음을 알아보는 설문조사한 거죠. 설문조사 뭡니까? 연구자가 직접 수집한 자료니까 일 차 자료에 해당합니다. 삼 번에 비읍은 기역가설의 독립변수와 니은가설의 존속변수를 조작적으로 정의한 것이다. 기역가설, 비행친구와의 교제가 많을수록, 여기서 독립변수가 뭡니까? 비행친구와의 교제죠. 비행친구와의 교제, 비읍 한번 보겠습니다. 비행 경험이 있는 친구의 수라고 했죠. 그러니까 비행, 음, 비행 친구와의 교제, 종속변수, 니은의 종속변수, 비행 친구와의 교제. 비행 친구와의 교제를 갖다가 어떻게 표현하면 굉장히 추상적이죠. 비행 친구와 교제가 뭡니까? 예, 그냥 단순히 몇 번 만났느냐. 친구와 몇, 구체적으로 표현해 봐야 되겠죠. 비행 경험이 있는 친구의 수라. 예, 비행 경험이 있는 친구의 수로 구체적으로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조작적으로 정의한 거 맞습니다. 사 번에 보니까 연구 대상자의 주관적 인식을 묻지 않아야 한다. 물을 수 있죠. 설문조사에서 친구가 이런 비행을 저질렀을 때 심리 상태가 어떤지 물어볼 수 있잖아요. 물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일반화할 수 있느냐? 이형은 모집단을 대상으로 일반화할 수 있습니까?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아까 표본 집단에 에, 이 표본을 선정하는 과정에 대표성에 문제가 있다 그랬죠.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십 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번 문제 보니까 아, 갑은 청소년의 아, 자아존중감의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미치는 효과를 검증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예.
어, 자아존중감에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영향을 미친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함정인데요. 앞에 나온 무조건 독립변인으로 착각하고 문제 푼 학생이 있습니다. 아니죠. 자아존중감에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미치는 효과니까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자아존중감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원인이 돼서 얘한테 영향을 미친다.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는 거니까 요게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독립변인, 자아존중감이 종속변인이 됩니다. 검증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중학생 백 명을 A 집단, B 집단 두 집단으로 나눕니다. 뭔가 실험법 같죠? 예, <clears throat> 물 한 잔 마시고 두 집단으로 나누고 자아존중감 척도 검사 실시했습니다. 그 후 A 집단에게만 미술치료 프로그램을 육 개월 동안 진행했습니다. 실험 집단이죠. 뭔가 조작을 가했습니다. 그럼 B는 자동으로 통제 집단이 되겠죠. 두 집단에게 자아존중감 척도 검사를 또 실시했습니다. 검사를 통해 얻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 예, B 집단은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와 두 번째 검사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술치료 프로그램 안 해주니까 자아존중감의 변화가 없었다는 거죠. 반면 A 집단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이를 토대로 갑은 미술치료 프로그램이 자아존중감을 효-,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예. 실험법에 자기의 가설이 뭐 맞다 이거죠. 기역에 보니까 기역은 독립변인 틀렸죠. 종속변이고 니은이 독립변인. 니은에 보니까 디귿은 실험 집단. 디귿이 뭐라고 했습니까? 아까 실험 집단이라 했죠. 맞습니다. 미음은 통제 집단이다. 미음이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B 집단, B 집단, 통제 집단 맞죠? 디귿에 보니까 리을은 리을. 아, 검사를 통해 얻은 자료. 예, 리을은 기역에 대한 도, 조작적 정의를 통해 얻은 양적 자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니까 어, 자료, 자아존중감에 대해서 어떤 조작적 정의를 했죠. 예, 어떻게 조작적 정의를 했습니까? 밑에 줄 꺼져 있죠. 자아존중감 척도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자아존중감이라는 건 굉장히 추상적이죠. 자신을 얼마나 우대하고 존중하는가, 이걸 갖고 어떻게 우리가 측정할 수 있습니까? 자아존중감 척도 검사, 인덱스화시킨, 수치화시킨 검사를 해본 거죠. 디귿도 맞습니다. 리을에 보니까 비읍을 모집단 전체 일반화시킬 수 있다. 예. 아까 얘기했지만 모집단과 표본 집단 한번 또 봐야 되는데, 갑은 청소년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청소년의 이게 뭡니까? 모집단이죠.
이 청소년의 어떤 자존감을 분석하기 위해서 누구를 대상으로 두 번째 줄에 중학생 백 명 했습니다. 택도 아니죠. 예. 최소한 고등학생, 중학생 나눠서 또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백 명 갖고는 뭐 남학생, 여학생 나눠서 이렇게 나눠서 해야 되고, 어, 이렇게, 음? 쭉 이렇게, 어, 표본을 잘 짜야 됩니다. 중고등학생, 그 다음 남녀 비율, 뭐 도시냐 시골이냐 뭐 잘 짜서 나눠서 해야 되는데 중학생 갖고는 어림도 없죠. 최소한 고등학생도 해야 됩니다. 예, 일반화 시키기 어렵다고 볼 수 있겠죠. 이 연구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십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예, 뒤에 또 예, 이십삼 번까지만 보고 이번 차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삼 번에 보니까 어, 특정 지역의 문화와 그 지역 주민들의 폭력적 행동 양식 간의 관련성을 연구한다. 예. 연구 대상 공식 통계로 확인된 폭력 범죄율이 높은 지역과 낮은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을 대상으로 잡았습니다. 어, 자료 수집은 함께 생활하면서 있는 그대로의 삶의 모습을 심층적으로 관찰했다. 참여 관찰법입니다. 음, 연구 결과 B지역 주민들과 달리 A지역 주민들이 타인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자존감을 지키기 위해 폭력에 의존하게 되는, A 지역이 어디냐 하니까 폭력 범죄율이 높은 지역입니다. 어, 이러한 지역의 어떤 그 폭력에 의존하는 맥락적인 이유를 밝혀서 그들만의 문화적 특징을 이해하게 됐다. 예, 이건 질적 연구의 어떤 결과로 도출되게 되는 거죠. 일, 기억 한번 보겠습니다. 수량화된 이 차 자료 활용, 자료를 활용하였다. 예. 그러니까 수량화된 자료, 그러니까 위에 공식 통계 보이죠? 공식 통계, 폭력 범죄율. 이거는 뭡니까? 공식 통계란 것은 국가나 통계청이나 어디에서 조사한, 경찰청에서 조사해 놓은 자료를 갖다가 활용한 거죠. 그러니까 이 차 자료 활용한 거 맞죠? 니은에 보니까 질적 자료를 활용하여 양적 연구를 수행하였다. 어, 뭐, 음, 질적 자료도 있죠. 예, 참여 관찰법. 근데 양적 자료도 있죠. 공식 통계. 예, 양적 자료죠, 이거는. 그리고 양적 연구를 수행했는가? 어, 참여 관찰법을 통해서 맥락적인 이유를 밝혔다고 했으니까 이거는 뭡니까? 질적 연구를 수행한 거라고 했죠. 질적 연구입니다. 계량하기 어려운 인간 행위의 의미를 직관적 통찰을 통해서, 예, 질적 연구입니다. 맞죠? 생생한 자료를 얻기 위해서 인위적 조작의 정도가 가장 낮은 자료 수집 방법 활용했다. 참여 관찰법 활용한 거죠. 예, 정답은 오 번 기역 리을입니다. 예, 여기까지 해서 예, 문제풀이를 좀 마치도록 하고, 어, 다음 차시에 역시 요 단원에 해당하는 문제를 좀 더 풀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선생님 실험법에 관련된 어떤 어, 개념 정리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